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의 취미의 세계로 여러분 초대합니다. 그림 그리기인데요. 제 삶의 중요한 일부분이죠. 2018년 6월에 목동의 양천갤러리에서 그동안 그렸던 유화 그림들을 전시하였습니다. 그 후에 전공 관련 일을 하느라 바빠서 또 2년 정도는 코로나로 정신이 없었네요. 사실 여러분에게 재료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옥션에서 산 건데요. 그때는 정말 많이 그릴 줄 알았죠. 그래서 제가 이걸 사가지고 온 이유가 좀 새로운 걸, 유화가 다 좋은데 이제 물과 섞어 쓰지 못하고 이렇게 유화제에 같이 섞어 쓰는 건데요. 그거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서 너무 신나서 한번 구입해 와봤는데, 저는 좋더라고요. 유화는 이렇게 작은 팔레트에다 사용하기도 하는데, 왜냐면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. 굳지가 않아요. 그냥 음악 듣고 또 그림 그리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가장 행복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. 웹툰도 그리지만 웹툰하고 또 다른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유화나 수채화는 일회성이라는 거. 유화의 아름다운 색채와 유화의 그런 오래가는, 언제든지 볼 수 있잖아요. 눈 뜨면 바로 옐로스톤입니다. 가족들과 함께 여행했을 때 너무 행복해서 늘 볼 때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자이언 캐년이라든지 그냥 그 추억이 더 강하게 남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뭔가 좋아하는 일 한 가지를 하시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